안녕하세요. 당당한 호랑이띠 여러분을 위한 이천이십오년 십이월 운세를 가져왔습니다. 한 해의 마지막 달, 호랑이띠에게는 어떤 기회가 찾아올까요? 재물운, 애정운, 건강운까지 완벽 분석해드립니다. 십이월 호랑이띠의 재물운은 중상급입니다. 한 해 동안 열심히 일한 만큼의 보상이 찾아와요. 특히 십이월 상순에 승진이나 계약 성사 소식이 있을 수 있습니다. 사업자는 연말 특수로 매출이 상승하고 직장인은 성과급이나 인센티브를 기대해 볼 만해요. 다만 지출도 많은 시기니까 충동 구매는 자제하세요. 십이월 중순 이후 재테크 공부를 시작하면 내년에 큰 도움이 됩니다. 계획적인 소비와 저축의 균형을 맞추세요. 애정운은 평온합니다. 기혼자는 배우자와의 관계에서 안정감을 느끼는 시기예요. 연말 가족여행이나 외식으로 더욱 돈독해질 수 있습니다. 미혼 호랑이띠는 십이월 하순에 소개팅이나 모임에서 괜찮은 인연을 만날 가능성이 있어요. 다만 너무 급하게 진행하기보다는 천천히 알아가는 게 좋습니다. 연인이 있다면 크리스마스 이브에 특별한 선물이나 깜짝 이벤트를 준비해 보세요. 진심이 담긴 작은 정성이 관계를 더욱 단단하게 만듭니다. 건강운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연말 과로로 인한 피로 누적이 우려돼요. 특히 소화기와 허리, 무릎 건강에 신경 쓰세요. 과음과 야식을 피하고 규칙적인 식사를 유지하는 게 중요합니다. 십이월 중순에는 가벼운 감기나 몸살에 주의하세요. 따뜻한 물을 자주 마시고 충분한 수면을 취하세요. 주말에는 가벼운 산책이나 스트레칭으로 몸을 풀어주면 좋습니다. 호랑이띠 여러분, 건강해야 모든 것을 누릴 수 있어요. 십이월 건강하게 마무리하시고 활력 넘치는 새해 맞이하세요. 구독해주시면 복이 두 배로 들어올 거예요.